남자애들이 다 좀 유별나고 산만하지 이러면서 넘기다가 아이가 자라면서 이런저런 문제가 생겨서 기관을 찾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뇌연구를 보면 뇌의 전전두엽 기능이 일반 아이들에 비해 저하된 상태이거든요. 전전두엽의 기능은 쉽게 말하자면 행동을 통제하고 주의를 집중하는, 집중력을 유지하는 기능인데 이 부분이 덜 활성화되어 있는 거죠.
만 육 세 이후에도 기관에서 친구들이랑 다툼이 계속 잦거나 선생님으로부터 아이가 규칙을 잘 지키지 못하고 수업 시간에 집중을 잘 못하는 것 같다는 피드백을 여러 번 듣는다면 저는 이때 전문의를 만나 상담을 해보시기를 권해요.
초등학교 들어가면 이미 아이들, 친구들과 선생님으로부터 부정적인 피드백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아이의 학교 생활 적응에 훨씬 더 도움이 되거든요.
에이디에이치디는 집중을 잘 못한다는데 우리 애는 영상도 잘 보고 레고나 종이접기 같은 것도 집중해서 잘 하는데요? 물으실 수 있어요.